코로나 사태가 다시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오미크론이라는 코로나 변종 바이러스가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어요. 전 국민이 코로나 예방접종 80%가 넘고 있는 와중에도 확진자가 역대급으로 올라가고 있어서 걱정이 많은데 이제 오미크론이라는 변종 바이러스까지 신경을 써야 할 상황인 거죠. 과거 유명했던 델타 변이, 람다 변이 때와 마찬가지로 안 그래도 거품이다 뭐다 말이 많은 전 세계 자산 시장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항상 공포를 유발하는 사건이 발생하면 늘상 그래왔듯 온갖 루머와 추측이 난무하고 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 모든 영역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만큼 새로운 변이가 충격과 공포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남아공에서는 우세종이었던 델타 변이를 누르고 오미크론이 일일 전체 확진자 90%를 차지하고 있고 전 세계의 오미크론 확진자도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나라별로 봐도 11월 26일 이스라엘, 벨기에를 시작으로 뚜렷한 방향성 없이 전 세계로 퍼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각국이 with 코로나를 한다면서 나라의 빗장을 풀고 있는 상황에서 오미크론이 주로 비행기를 통해 이동하고 있는 사람들을 매개로 전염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미크론과 기존 변이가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면 오미크론은 바이러스의 외부 껍질에 붙어있는 돌기 모양의 스파이크 단백질 중 돌연변이가 32개 있다고 해요. 현재 우세종인 델타 바이러스가 전염성이 굉장히 높잖아요. 그 델타 바이러스의 돌연변이는 16개예요. 두 배나 많은 거죠. 오미크론이 현재 광범위하게 확산 중이고 감염된 확진자들의 데이터를 분석해보니 스파이크 단백질의 돌연변이가 많아져서 전파력이 높아졌다는 것이 증명되고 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 특성상 스파이크 단백질을 이용해 숙주 세포로 침투하거든요. 그래서 발생 초기에 어느 정도 예상을 했었는데 증명이 된 거죠. 좀 더 구체적으로 기초 감염 재생산 지수라는 것이 있거든요. 쉽게 이야기하면 감염된 사람이 몇 명한테 더 감염을 시키느냐예요. 이 수치가 1보다 작으면 전염병이 사라지고 1이면 풍토병, 1보다 크면 팬데믹, 즉 대유행이 되는 거예요. 우한에서 최초 발견된 코로나가 2.5, 알파형이 4, 델타형이 7 정도가 되는데 오미크론은 14예요. 현재 유행하고 있는 델타형보다도 2배가 많으니 전파력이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이게 얼마나 높은 수치냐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바이러스 있잖아요. 에볼라, 에이즈, 천연두, 소아마비, 풍진 바이러스보다 3배에서 5배 정도 되는 수준이고요. 비슷한 것이 홍역하고 백일해라는 바이러스인데 감염력이 높아도 홍역 백일해 환자는 주변에서 많이 못 보잖아요. 워낙 전파력도 강하고 걸리면 치명률이 있어서 태어나고 얼마 후에 예방주사를 맞는다고 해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미 예방주사를 맞은 거죠. 홍콩에서 발생한 1번 확진자와 2번 확진자가 밀접 접촉이 없었음에도 호텔 문이 여닫힐 때 발생하는 바람 때문에 전염이 되었다는 분석 기사도 있는 것을 보면 공기로 쉽게 감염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with 코로나로 각국의 방역이 확진자 수의 감소보다 중증 환자의 관리로 선회하고 있던 상황에서 델타 바이러스가 점점 더 확산하고 있는 가운데 오미크론 변종의 출현은 각국의 정부에 심각한 우려를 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코로나 초기부터 대한민국보다 훨씬 피해가 많았던 미국, 유럽의 나라들은 오미크론이 출현하자마자 모든 여객기 입항 금지, 아프리카 국가로부터의 입국 제한, 모든 외국인 입국 금지 등의 조치를 하고 있고 몇몇 도시나 나라에서는 비상사태 선포와 사실상 국경 폐쇄를 실시했어요.
대한민국도 11월 27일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긴급회의를 열고 남아프리카 공화국 등 8개국 입국 금지, 8개국 외 입국자는 임시생활시설에서 10일간 격리를 하고 의무적으로 PCR 검사를 하는 조치를 취하고 있는 중이에요. 대한민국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방역 패스를 시행하고 있잖아요. 코로나 예방접종을 한 사람하고 하지 않은 사람을 구분해서 사회적으로 활동의 범위를 제한하는 거죠. 그리고 예방접종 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중화 항체가 줄어들어서 저항력이 낮아지니까 3차 부스터샷까지 접종하는 중이에요. 이렇게 하면 오미크론 감염을 완전히 막을 수 있느냐? 아직까지는 부정적입니다. 많은 데이터가 아직 없는 가운데 오미크론 확진자의 65%가 백신 미접종이라는 통계가 있기는 하지만 현재 백신으로는 부스터샷을 맞아도 효과를 내기 힘들다고 합니다. 유일한 해결책으로 오미크론 변이를 기반으로 하는 백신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대다수이고 모더나와 화이자 등의 제약회사들이 수개월 내에 개발이 가능하다는 입장을 표명했지만 그 전까지는 또다시 개인 방역에 집중을 해야 할 시기라는 거죠. 다행스러운 것은 오미크론 확진자들의 증상이 생각보다 가볍다는 점이에요. 델타 변이의 경우 감염이 되었을 때 미각과 후각이 한시적 혹은 영구적으로 마비되는 환자들이 있었는데 오미크론 확진자들에서는 미각과 후각을 잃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보츠와나의 사례를 보면 확진자 19명 중 16명이 무증상, 3명이 가벼운 증상이었다고 합니다. 물론 기저질환이 있거나 면역력이 약해져 있는 사람에게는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또 과거에 람다 변이가 남미에서 발생해서 델타 변이를 뛰어넘어 우세종이 될 것이라고 예상했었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되지 못한 것을 보면 오미크론 변이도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어요. 바이러스들은 치사율과 전파율이 반비례인 경향이 있는데 오미크론 변이가 전파율이 높다는 사실이 치사율이 낮지 않을까 하는 약간의 기대를 하고 있죠. 그러나 반대로 생각해보면 2년 동안 전 세계가 코로나로부터 경제적, 사회적, 심리적 영향을 크게 받아 피로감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라 위험성이 낮다고 생각해서 방역이 해이해지면 높은 전염력으로 순식간에 확진자가 늘어날 수도 있고 돌파 감염도 증가할 수 있어서 대한민국 5차 유행의 전초가 될 수 있다는 사실도 알아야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오미크론 변이 그 자체가 위협이 되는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 다른 논란들이 많아요. 오히려 사람들은 논란들에 더 관심이 많고 내용들을 확대 재생산하는 것 같아요. 이런 논란들에 대해 팩트가 무엇인지 알아보는 것도 사회적인 에너지 분산을 막고 오미크론 변이 대응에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중 오미크론 변이 이름에 대한 논란이 있었어요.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변이에 대한 코드명을 그리스어를 사용하는데 우리에게 익숙한 것은 네 번째 델타와 11번째 람다예요. 그리고 오미크론 변이가 나오기 전에 마지막 변이는 12번째 뮤 변이였어요. 그러면 13번째인 뉴 변이가 나와야 하거든요. 그런데 국제적으로 표준 언어처럼 되어 있는 영어에 새롭다는 의미의 new와 혼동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14번째인 크시라는 코드명을 사용해야 되는데 이것을 뛰어넘고 15번째인 오미크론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 논란의 시작이었죠. 코로나 유행 초기부터 WHO의 대처를 보면 중국의 눈치를 보고 있다는 오해를 부르고 있는 상황인데 크시의 영문 표기가 현재 중국 주석인 시진핑의 성 영문 표기와 같아서 넘긴 것이 아니냐 하는 의심을 사는데 충분했죠.
안 그래도 코로나 바이러스 최초 발원지에 대한 전 세계인들의 감정이 안 좋은 상황에서 나라 대표의 성과 코드명이 일치할 경우 재생산되는 정보의 방향이 어떻게 흘러갈지 불보듯 뻔한 상황인 거죠. 그러면 시원하게 이런 이유로 그랬다고 인정하고 넘어가면 될 일을 WHO 공식 대변인이 나와서 논란에 기름을 부어버렸죠. 중국의 시라는 성이 흔한 성씨라서 크시 코드명을 넘겼다는 거예요. 그런데 시로 표기하는 중국의 성씨는 흔한 성씨가 아니에요. 중국 2020년 백과성 랭크 기준을 보면 중국의 성조로 인해 시로 표기하는 성씨가 여러 개 있는데 제일 많은 석씨가 203위, 해씨가 296위, 습씨가 331위예요. 그리고 이 습씨가 시진핑 주석의 성으로 사용되고 있는 성씨예요. 중국 전체 인구 0.01%, 19만 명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요한 성씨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WHO의 공식 입장이라고 할 수 있는 대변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버리니까 실제 어떤 이유로 그렇게 코드명을 지은 것인지 자명해진 셈이 되어버렸죠. 안 그래도 서방의 주요국들과 중국이 패권 경쟁을 하고 있어 서로 감정이 안 좋은데 그 와중에 영국과 미국의 인사들이 한마디씩 거들고 있고 미국에서는 오미크론 변이가 아닌 크시 변이로 그냥 부르는 사람들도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논란은 백신 불평등이 오미크론의 출현을 낳았다는 주장이에요. 백신 불평등 논란은 예전부터 있었어요. 세계적으로 백신이 넉넉하지 않은 상황에서 백신을 개발한 주요국들이 1차, 2차, 부스터샷까지 맞는 동안 소위 저개발국에서는 백신이 없어서 접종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남아프리카 공화국 대통령의 백신 불평등 발언은 남아공이 백신이 없어서 접종을 못해 변이가 만들어질 수 있는 환경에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했죠. 그러나 실제는 남아공에서는 백신이 지속적으로 공급이 되고 있지만 남아공 국민들의 백신에 대한 불신으로 접종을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개발국에서는 낮은 온도를 유지해야 하는 백신 보관 기술, 접종 대상자 분류 시스템 등의 여건이 만들어지지 않아서 접종이 힘든 것도 큰 이유라고 합니다. 더욱이 민간 기업에서 만드는 백신을 타산에 맞지 않는 가격으로 제공하는 것도 무리가 있는 내용이죠. 하지만 백신을 맞지 못한 사람들이 확진되었을 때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성이 떨어져 변이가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기 때문에 백신 불평등의 결과는 현실에서 이미 나타나고 있는 우려일 수 있어요. 코로나 유행과 관련해서 언론에서 많이 이야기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돌파 감염이에요. 대한민국 국민의 83%가 접종을 한 상태에서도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라 백신을 맞아봐야 의미 없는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통계로 봐도 돌파 감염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접종자가 돌파 감염이 되면 중증으로 발전하는 것을 막아준다고는 하니까 맞기는 하는데 여러 생각이 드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리고 오미크론 돌파 감염이 오히려 크리스마스 선물이 될 거다라는 이야기도 있었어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치사율과 전파율은 반비례 경향이 있다고 했잖아요. 오미크론이 전파율은 높은데 치사율은 낮으니까 돌파 감염을 전략으로 사용해서 집단 면역을 해보자는 건데 2년 동안 여러 가지 전략들이 대부분 성공하지 못했던 터라 사람들의 의구심을 사고 있기도 하고요. 만약 돌파 감염을 전략으로 세워서 국민들이 확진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삼는다면 코로나로부터 보호를 하기 위해 오히려 코로나에 걸리게 한다는 조금 위험한 역설이 될 것 같죠. 만약 실패하면 돌이킬 수도 없잖아요. 11월 초부터 백신 접종률, 중증 환자 관리 등을 고려해서 단계적으로 위드 코로나를 시행 중에 있었는데 3주 전부터는 대한민국도 다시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7,000명대가 넘어가니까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는 하지만 그로 인해 여러 사회 문제들이 폭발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도 코로나에 걸리지 않도록 기본적인 방역 수칙을 알고 개인 방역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